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찬송합니다. 사백오십삼 장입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오운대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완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아멘. 계속해서 골로새서를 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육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
장래일의 그림자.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 생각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관리와 기름질을 얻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으로 구원을 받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는 것이니.
그의, 아, 그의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니라. 사람의 명령과, 아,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찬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을 금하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아, 이 골로새에 있는 아, 크리스찬들, 교인들을 방해하는 이 비복음적인 요구로 성도들과 그리스도의 교회의 아, 주의를 아, 분산시키고 아, 있는 그것을 사도 바울은 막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교회와 세상 지식, 아, 교리와 세상 지식, 방식, 아, 유대교, 율법 이런 것들을 혼합시켜 복음을, 복음이 요구하지 않는 것들을 강조해 골로새 성도들이 무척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고 편지를 쓴 것입니다. 헤이티에로도 가보면은 거기에 부두라는 미신이 있죠. 그 미신과 기독교가 섞여가지고 혼합이 돼가지고 어떤 교회를 찾아가면 예배를 드리는데 이 부두 제사를 드리는 건지 예배를 드리는 건지 아, 분별할 수가 없어요. 분별할 수가 없을 정도로 혼합이 되어 있는데 아마도 골로새 교회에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십육 절에 언급되는 일들을 볼 때 지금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을 괴롭히는 몇 가지 문제를 엿볼 수가 있어요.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무엇을 먹고 마시는 것들, 절기들, 이런 안식일에 대한 일들, 이런 것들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비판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선 사도 바울은 여기에 나오는 것들을 정죄하지를 않습니다. 그들을 정죄하지를 않습니다. 이런 것을 강조하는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고, 하지만 이런 이유로 성도들을 하나님의 백성에서 배제하려는 사람들의 함정에 빠지지 말라고, 거기에 빠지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먹고 마심으로, 어떤 명절을 따름으로, 할례를 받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다 하는 자들을 조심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거기서 우리를 풀어주셨는데 이런 것들로 사람들을 정죄하고 사람들을 밀어내는 일들, 이런 것들을 조심해라 하는 말씀입니다. 십칠 절 말씀 몹시 중요한 말씀인데 여기에 보게 되면 구약에 나오는 모든 율법 내용들이 모두 다 하나님께서 거룩해, 우리가 거룩해지기를 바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서 살 때, 말씀을 우리 삶에 비교해 살 때 이 율법을 주심은 인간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가 얼마나 참 흉악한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거룩하시고 우리는 그렇게 거룩하지 못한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해 주셨지만, 이 모든 것이 여기 보니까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런 것은 장래의 일을 그림자 그리나 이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이것은 무슨 말씀을 하냐 하면, 우리가 성취할 수 없는, 우리가 이루지 못했던 것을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 위해 이루어 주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냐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구약에 요구했던 모든 이런 일들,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지를 보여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주었던 이 말씀들, 우리가 이루어드리지 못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시지 않았냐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기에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냐. 제가 몇 번 언급해드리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살아드리지 못했던 삶을 살아주셨고, 거룩하게 살아주셨고, 아무 죄 없으신 분이 우리가 죽었어야 할 죽음을 죽어주기 위해 오셨다. 사도 바울이 그것을 강조하는 것이에요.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사람이 되지 않는, 남을 정죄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이에요.
십팔 절에 계속해서 자기들이 조작한 경험, 감정적인 체험으로 남을 정죄하는 일 조심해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학생 때, 고등학생 때 참 몹시, 아, 참 우리가 그때 볼 때는 성령 충만한 전도사님이었어요. 성령, 하지만 성령 그리고 행적 이런 것들을 체험을 없이 강조하던 전도사님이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금요일 날 저녁에 철야기도를 많이 했는데 교회 와가지고 철야기도를 할 때 전도사님께서 우리들에게 저 교회 앞에 강단 뒤에 있는 십자가를 바라보면 천사들이 움직이는 게 보인다 그러세요. 우리 순진한 학생들이 그걸 보려고 보려고 그러면 전도사님이 보이나? 그러면 아멘! 그리고 난리가 났어요. 막 뭐 안 보이는 사람들은 큰일 난 것처럼 엉엉 울면서 하나님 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그리고선 만약에 보이지 않으면 아직도 너희들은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다. 보이냐 보이냐. 그러면 안 보인 학생들은 그날 낙심해가지고 집에 가는 거예요. 이렇게 참 얼마나 얼마나 이 체험, 감정에 대한 체험에 대해서 얼마나 강조를 하셨는지. 그리고서는 얼마 안 돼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촛불을 옮기셨다. 여기에 남아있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 우리 학생회가 한번 크게 깨진 적이 있습니다. 교회들 떠나가고 전도사님 따라 나간 사람들도 있고. 이 복음을 떠나 구원과 상관없는 일로 구원에 의심을 주게 하는 것 참 위험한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말을 하는 것이에요. 조심해라, 조심해라. 십구 절에 보니까 머리이신 예수님, 이들은 머리이신 예수님을 떠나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머리를 떠나, 예수님을 떠나 성령님께서 제공하는 은혜를 받지 못하고 교회의 연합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분, 분, 분열시킨다, 깨트린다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연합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에클레시아, 하나님의 연합된 공동체, 하나님이 모으신 공동체인데 하나님의 평화가 충만하게 하신다고 말씀을 해주는 것이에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은혜 안에 교회가 하나가 되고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합니다. 하나님이 키워주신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머리이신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고 한 마음 한 뜻 되어 한참 이 연합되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자라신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자라진다, 커진다 하는 것이에요.
늘 행적과 행위, 감정적인 체험 이런 것에 묶여 머리이신 주님과 떨어져 있기에 자라지 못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께 꼭 붙잡혀 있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골로새 교회를 괴롭히고 있는 다른 거짓 가르침을 말씀해 주시면서 조심하라고 하는데, 교회 안에 이 무조건 세속적인 것을 것이라 하면 다 안 좋다 하는 이 금욕주의를 조심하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즐거움, 쾌락, 나중에는 교회에서 결혼까지 부정하게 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결혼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데 부부끼리 사랑하는 게 그 사랑이 안 좋다. 왜냐? 이것은 세상적인 사랑이기 때문에 안 좋다 해가지고 결혼을 반대하기까지 나가는 참 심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나중에 이 따름, 이 따름이 심해져 가지고 아, 사람들이 굴 속으로 들어가서 다른 사람 만나지 않고 굴 속으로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 어떤 사람은 기둥 위에 올라가 가지고 삶을 사는 사람들, 몸을 땅에 묻고 나는 죄를 짓지 않겠다, 몸을 땅에 묻고 얼굴만 내놓고 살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너무 세상이 안 좋다, 세상 것은 다 더럽다, 세상 것은 우리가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강조하는, 강조하는 금욕주의, 아, 현대 아, 금욕주의도 아, 생기고 있어요. 우리 목사님들이 모이는 아, 이 컨퍼런스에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오셨는데 식사 시간에, 밥 먹는 시간에 이 목사님들이 그냥 젊은 목사님들이 풋볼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어, 풋볼이 어떻게 됐고 누가 이겼고 누가 졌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갑자기 화를 버럭 내면서 음? 크리스찬으로서, 목사로서 주일날 보여주는 풋볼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으니 당신들은 크리스찬 맞냐고, 기독교인 맞냐고 막 혼을 내는 거예요. 풋볼 보면 안 된다고, 목사들은 풋볼 보면 안 된다고, 음악 들으면 안 된다고, 뭐 영화 보면 안 된다고, 연속극 보면 안 된다고, 크리스찬들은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이런 것들이 다 이런 생각에서 흘러내려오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런 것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가지고 주장해 정죄하는 자들을 조심하라는 말씀입니다. 복음과 비하면 아무것도 아는, 아닌 초등학문, 하나님의 지혜가 전혀 없는 세상 풍습, 전통, 미신 이런 것들을 가지고 교인들을 어렵게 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유행했던 아, 참 영지주의, 인간의 지식과 신비로운 지식, 이런 지식, 눈을, 아, 지식에 눈이 뜬 사람이라 해가지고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을 정죄하는 일들, 그런 것을 조심하라 하는 것이에요. 자기들은 아, 높다고 하지만 바울은 초등 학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낮은 것이다, 죄가 없는 것이다 하는 것이에요. 구주와 함께 죽음으로 이런 함정에 다 우리가 풀려 나왔는데, 자유를 얻었는데 그 자유를 없애려고 하는 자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했는데, 자유를 주셨는데, 하지만 또다시 이런 것들로 묶여 들어간다고 말을 합니다. 이십일 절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주장하는 것이에요. 만지지도 말고 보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 하지만 또다시 또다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자유됨을 강조하는 것이에요. 사람 마음대로 지어낸 모든 것들, 아, 지어낸 아, 제한들, 참 아, 신기하게 세대마다 이런 것들이 일어납니다. 생깁니다. 역사에 자주 등장을 합니다. 우리에게도 우리가 지금 아, 겪고 있었던 이 코비드, 코비드 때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 하면, 믿음 있는 자라면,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백신 맞으면 안 된다. 크리스찬이 왜 백신을 맞느냐 해가지고 많은 교회들이 백신을 안 맞았습니다. 크리스찬들은 이게, 이건 사탄이 하는 일이다. 사탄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맞으면 안 된다. 얼마 전에도 베리칩이라 해가지고 얼마나 교회들이 소란했습니까? 베리칩이 돌고 있다. 이제는 말세 때이니까 어, 절대로 뭐 전화기에 이런 거 입력하지 말라. 그거는 베리칩을 우리 몸에 담는 것이다 해가지고 얼마나 조심하라고 말이 많았습니까? 한때는 스타벅스 커피 마시면 안 된다. 그 사람들은 이 사탄을 섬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스타벅스 커피 마시면, 크리스찬들이 마시면 지옥 간다. 그런 말까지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힘들게 만들었습니까? 이런 것들을 두고 하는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은 믿음에 도움이 되는 아, 일들은 참 좋잖아요. 기도 모임, 참 성경 공부, 금식 기도, 참 이런 것들은 참 좋은 것인데, 하지만 이런 것 밖에 구원이 없다는 그런 말들이 위험하다는 것이에요. 당신은 금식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말을 할 때, 당신은 이런 것들을 먹어서는 안 될 것을 성경에 먹지 말라고 했는데 그런 것을 먹, 먹고 있기 때문에 당신은 지옥 갑니다. 거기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이런 말들이 우리의 신앙에 도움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인간이 만들어낸, 하나님께서 요구하지 않는 것들, 구원과 관계없는 일들을 가지고 구원을 의심하게 하는 일들을 조심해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육체에 따르는 것 금하는 데에 조금도 유익이 없다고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이렇게 제한을 둘 때 사람들이 숨어서 이런 죄들을, 자기들이 생각하는 죄들을 짓게 되고, 숨어서 사람 안 보는 데에서는 그렇게 하지만 바리새인들처럼 가식하며 그렇게 살게 되기 때문에, 자유를 잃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주어진 이 자유를 잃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조심해라 하는 것이에요. 구원과 아무 유익이 없다 하는 것이에요. 참 복음, 마음 깊이 겸손해지고 우리의 거룩함을 드러내려 함이 아니고 영혼을 사랑하고 참 하나님의 백성을 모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기쁨과 사랑을 나누려고 하는 그런 마음과 전혀 다르기 때문에, 분열시키기 때문에 그런 것을 조심해라 합니다. 그러니 우리도 늘 머리이신 주님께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머리이신 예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연합시켜 주시는 하나님께서 모아주시는 이 복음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더욱더 알고 참 영적으로 살아있는 삶을 살아다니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삶인 것을 아시고, 여러분 복음으로 돌아가시고 주님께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계신 우리 주님, 주님이 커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사를 보게 되면 계속해서 이 복음을 공격해 많은 사람의 영혼 참 구원, 구원의 확신을 흔들리게 하는 일들이 참 많았지만 성령 하나님 늘 교회를 지켜주시고 머리 되신 예수님 머리, 그 머리 자리를 지켜주셔서 하나님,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골로새 교회에 참 이런 많은 참 잘못된 교리로 성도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자기의 구원을 의심할 때 사도 바울의 편지로 주님의 머리 되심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을 잘 듣고 이해해 깨달아 주님께로 돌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하시고, 늘 복음 외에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주님이여 요구하는 것들, 내 마음에서 요구하는 것들, 거기에서 저희를 풀어주셔서 오직 예수님만을 믿고 주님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 함께 연합되어 뭉쳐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